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죠? 오늘은 다섯 번째 이야기로 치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국에 있을 적에 치유 집회를 참 많이 다녔습니다. 어떤 집회에는 목사가 단상에서 침과 가래를 계속해서 뱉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. 아예 옆에 쓰레기통과 컵을 갖다 놓고 그렇게 집회를 여는 것을 보았습니다. 또 심지어 그곳에 참여하는 사람들도 컵에다가 침과 가래를 뱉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참 역겨운 장면이죠. 그들이 침과 가래를 뱉는 것은 귀신이 나가는 증상이라 이렇게 주장합니다. 그들이 집회를 여는데 그 목적은 악한 영의 억압에서 사람을 자유케 하는 것이라 했습니다. 악한 영, 이거 어디 있나요? 부천에 떠도는 귀신을 얘기하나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성경은 너희 마음속에 있다 했습니다. 또 억압이라는 말은 성경에서는 멍에, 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러면 사람을 자유케 한다. 이 자유는 성경에서 죄에서 벗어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무슨 귀신을 쫓아내고 하는 그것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는 것이죠. 이 치유사역자들이 인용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. 그것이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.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함이라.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, 공중에 구천에 떠돌아다니는 귀신을 얘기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. 이 악한 영들은 교회 성전 안에 있는 그런 세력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그들이 거짓으로 세상, 즉 백성들을 혼란케 하고 거짓되이 가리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다른 하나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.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. 마귀를 대적하라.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. 마귀. 이 마귀는 성경에서 사단 마귀를 동일시합니다.
이 마귀는 성경에서 유대인을 말하는 겁니다. 유대인들의 조상, 너희가 사단 마귀라는 거예요. 옛뱀. 그리고 너희들이 처음부터 살인한 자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거짓 목자들, 이 악령을, 악령에 대한 치료법을 축사라고 주장합니다. 그리고 그 축사의 대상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예요. 여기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침례로 몸을 벗은 새 언약의 백성들을 얘기하는 겁니다. 영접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죠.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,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그들을 축사의 대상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. 웃기는 이야기죠. 오늘은 성경에서 은사, 이 은사는 선물인데 이사야서 십일 장 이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여호와의 신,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묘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강림하시리니. 누가 강림한다는 거예요? 그리스도시죠. 이 그리스도는 지혜와 총명의 신이라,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라는 거예요. 이 신이 강림한다는 거예요. 이 주전 칠백 년 전에 이사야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. 칠백 년 후에 오신 이가 그리스도시죠. 이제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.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칠 절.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. 재밌는 것은요, 성령이 같고 주는 같으며 하나님은 같다고 했습니다. 이 은사는 여러 가지인데 이 셋이 같아라는 거예요.
이제 칠 절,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십니다. 유익하게 하신다는 거예요. 자, 요한복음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신다. 말씀. 그 말씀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그라는 거예요. 그리스도. 근데 여기에 보니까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니까 성령과 주와 하나님이 같아라는 거예요. 뭐예요? 성령과 하나님은 말씀이라는 것이죠. 제가 여러 번 반복해 드렸듯이 물은 말씀이요 생명이라 했습니다. 물은 침례요 구원의 표라 했습니다. 그러면 성령이 언제 어디서 왔을까요? 물로 왔음을 알 수 있죠. 은사는 성령의 선물입니다. 은사는 각 직분, 각 직분자에게 다르게 나타나지만 그 성령은 같아라는 것입니다. 이해하시겠습니까? 제가 영국의 한 아버지와 딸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 그 아버지와 딸이 종종 차를 몰고 똑같은 길로 다녔습니다. 그때 아버지는 이 도로에 쓰레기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쓰레기에 대해서 자꾸만 얘기하고 너무 더럽다는 얘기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옆에 앉아있는 딸이 지겨운 거예요. 얘 아버지하고 차만 타고 가면은 더러운 거, 쓰레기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딸이 아버지하고 다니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. 아주 결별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습니다. 이제 딸이 그 아버지와 함께 다니던 그 길로 운전을 해서 가는데 그 도로 옆에 도랑에 어마어마한 쓰레기와 더러운 것들이 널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딸은 그 아버지가 본 것을 아버지 옆에 앉았으니 보이질 않죠. 본 적이 없는 것이죠. 그 아버지의 저 불평을 늘 못마땅해 했습니다. 이제 아버지 대신 자기가 그 자리에 앉아서 운전을 하다 보니 그것을 보게 됩니다. 우리는 본 자와 보지 못한 자, 경험한 자와 경험하지 못한 자, 아는 자와 알지 못하는 자, 우리는 서로 이 점을 인정할 때 인격이 또 성품이 드러나게 됩니다. 열매는 아홉 가지의 열매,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그 열매는 우리의 품성과 우리의 인격 드러나게 됩니다. 열매는 우리 믿는 사람들이 다 맺어야 할 내용입니다. 치유. 여러분, 오늘날 의학이 얼마나 뛰어납니까? 대부분의 병은 병원에서 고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정신적인 것, 이것은 병원에서 고치기가 어렵죠. 인정합니다. 그러나 그런 사람일수록 도전해 보십시오. 여행을 해 보십시오. 그리고 배우러 다녀 보십시오. 뭐 연극 구경을 가는 것, 영화 구경을 가는 것도 좋습니다. 여행을 떠나보십시오. 아내와 남편과 떠나고 가족 간에 떠나고, 그렇지 않으면은 혼자 가되 쓸데없는 사람들을 만나지 말고 그 자연 배경 또 도시, 음식을 혼자 즐기면서 여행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오 년, 십 년이 걸려도 그렇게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